안녕하십니까. 12월 6일 아침 김경국TV 시작하겠습니다. 정청래의 쿠데타가 실패로 끝났습니다. 정청래는 이재명이 G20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빈집털이를 시도했죠. 대의원과 권리당원 1인 1표제 도입을 정광석화같이 밀어붙여서 친명계가 장악하고 있는 대의원들을 무력화시키고 내년 지방선거 공천과 또 지선 직후 열리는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연임의 토대를 마련한다는 전략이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치 못했던 당헌 개정안의 부결로 중상을 입었습니다. 정청래의 리더십에 타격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이재명 입장에서 본다면 1차 명청대전에서 방어전에 성공한 것입니다. 당내에서는 정청래의 방심이 결정적인 패착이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당헌 개정안 중앙위 부결은 이변이었다고 표현될 정도로 통과가 유력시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중앙위원 재적 596명 가운데 373명이 참석해서 투표율이 62.5%에 그쳤고 결국 과반 찬성에 실패했습니다. 이를 두고 당 지도부가 중앙위원들의 투표 참여율을 끌어올리려는 기술적 작업에 너무 안일했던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다 차기 당대표 출마설이 나도는 김민석의 방어적 공격 전략도 일부 먹혀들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이재명의 막말성 강공 전략이 정청래의 존재감을 사라지게 만들었다는 것이 민주당 출신인 장성민 전 의원의 분석입니다. 결국은 정청래의 방심과 이재명의 강공이 먹혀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중동 아프리카 순방 후 귀국한 직후에 이화영 재판 검사들을 감찰할 것을 지시하는 것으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모를 리 없었지만 밀어붙였습니다. 그때부터 연일 계산된 강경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정청래가 개딸들의 지지를 받았던 것은 이재명보다 더 선명성 있는 노선이 아니냐, 이런 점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대통령답지 못한 독한 발언을 이어가면서 정청래 쪽으로 기웃거리던 강성 개딸들을 다시 돌려세웠던 것입니다. 이재명은 최근 국가기관의 권력 남용, 예컨대 고문이나 조작 수사 혹은 군사 쿠데타 음모, 이런 혐의를 받은 사람들은 나치 전범처럼 영원히 살아있는 동안 영원히 형사처벌하고 상속인들의 재산까지 몰수하거나 제한해야 된다, 이렇게 극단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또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법은 국민 여론에 따라 입법부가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잘 행사할 것이다. 빛의 혁명은 끝나지 않았다. 내란 사태는 지금도 진행 중인데 진압 과정에 있다. 몸속 깊숙이 박힌 치명적인 암을 제거해야 한다. 이런 온갖 섬찟한 강성 발언들을 잇따라 내놓았습니다. 개딸들의 마음을 흔들 만한 개딸 맞춤형 발언이었습니다. 대통령으로서 입에 담아서는 안 될 말들이지만 대통령으로서의 역할보다는 민주당 내 계파 수장으로서의 권력 싸움에 더 치중했던 것입니다.
이재명이 강성으로 몰아붙이자 정청래의 입지가 좁아졌고 이 같은 전략은 보기 좋게 먹혀들었습니다. 다만 대통령이 채신머리 없다는 비난을 듣는 것은 일종의 기회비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책적으로 볼 때는 79만 명 공무원들에 대한 핸드폰 트리 태스크포스 팀을 구성한 것이 결정적이었다는 분석입니다. 온갖 비난을 무릅쓰고 밀어붙인 초강경책으로 그야말로 개딸 맞춤형 정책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계엄 선포 1년을 맞아서 발표한 특별성명은 결정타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앙위원회 소집 직전에 열린 특별성명과 외신 기자회견으로 개딸들의 관심은 이재명에게로 집중됐고 정청래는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정청래의 최측근 장경태의 성추행 파문도 적잖은 영향을 끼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청래의 안방트리는 실패로 끝났고 당장악 실패로 정청래는 당분간 숨죽여 지낼 것입니다. 지금 기세로는 이재명이 정청래를 확실하게 누르고 있어 보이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대로 물러날 정청래가 절대 아닙니다. 이대로 물러서면 정청래 체제는 무너지게 됩니다. 이번 싸움은 전초전이었을 뿐이고 내년 지자체 선거를 앞두고 본게임이 시작될 것입니다. 당장 지방선거 출마로 고리된 최고위원 3명을 채워넣는 과정에서 그야말로 피 튀기는 전쟁이 벌어질 것입니다. 장성민 전 의원은 이재명은 이제 이 기세를 몰아서 정청래 체제를 무너뜨리고 아예 자신의 입맛에 맞는 비대위를 새로 구성해서 당을 더욱 적극적으로 장악하지 않으면 정권 기반이 쉽게 무너질 수 있음을 느꼈을 것이다. 그래서 더 이상 이대로 가는 것은 목구멍에 걸린 가시를 빼지 않고 음식을 삼키는 것만큼 그만큼이나 큰 고통을 안고 가야 하는 일이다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김어준, 정청래, 조국 이 사람들이 연대해서 대대적인 반격을 하게 될 것이고 이재명은 절대 낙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대장동 재산환수 특별법과 사법부 개정안을 비롯해서 정청래가 당대표로서 가지고 있는 카드가 무궁무진한 반면 이재명은 사법 리스크에서 비롯되는 약점이 너무, 너무 많습니다. 당장 김현지 문제가 걸림돌입니다. 김남국에 의해서 김현지 불씨가 되살아나자 이재명은 한때 가방무찌였죠. 가방무찌 수행실장을 했던 중앙대 후배 김남국을 단칼에 쳐내는 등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현지는 이재명에게 그만큼 아킬레스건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엊그제 연이어 폭로된 조진웅, 박나래, 조세호 등 유명 연예인 사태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김현지 인사농단 사태가 재등장하고 그리고 또 국가보안법 폐지 법안이 발의된 직후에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스타들의 추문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조진웅 논란은 업계에서는 이미 몇 달 전부터 예고돼 있었다는 주장이 나돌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논란을 미리 예견한 게시물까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주장을 하고 있는 쇼츠 영상이 나돌아다니고 있는데 영상에 따르면 조진웅 논란은 이미 4개월 전부터 한 게시글로 예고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이 쇼츠에 따르면 게시글 작성자는 지난 8월 조진웅은 언젠가 나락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단언하면서 이는 정치 성향과 무관하다라고 적었다는 것입니다. 조진웅이 좌파지만 그래도 날릴 것이라고 예고한 것입니다.
조진웅은 이재명과 함께 영화 관람도 하고 광복절 경축식 행사 때는 국기에 대한 맹세문도 낭독했을 정도로 좌빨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에서 국기에 대한 맹세문을 낭독시키면서 조진웅의 이 같은 범죄 전력을 정말로 몰랐을까? 이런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디스패치가 보도한 조진웅 사건을 요약하자면 조진웅이 고등학교 시절 소년범 출신이라는 내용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조진웅은 고등학교 2학년 때 친구들과 함께 차량 절도 등의 범죄에 가담했고 심지어 특가법상 강도 및 땡땡 혐의로 형사재판을 받았고 이후 소년보호 처분을 받고 3년간 소년원에 수감된 적이 있다는 주장입니다. 또한 일부 제보자들은 조진웅이 본명인 조원준 대신 부친의 이름인 조진웅을 예명으로 쓴 것은 과거 범죄 이력을 숨기려는 의도였다, 이런 추측도 내놓고 있습니다. 소속사 측은 조진웅이 소년범 출신이라는 사실과 조진웅이 아버지 이름이라는 사실까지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10대 소녀 땡땡 사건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히고 있지만 제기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일각에서는 조진웅 때문에 이재명이 긴장하고 있다, 이런 주장도 퍼지고 있습니다. 조진웅의 과거 범죄 이력은 통상적인 범죄 기록 조회에는 나오지 않는 정보입니다. 인권보호를 위해서 형사 미성년자일 때의 자료들은 철저하게 비공개로 관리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디스패치는 어딘가에서 자료를 확인했기 때문에 자신있게 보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이재명이 과거 어린 시절 흉악범죄에 연루됐다는 소문 역시 확인이 가능한 것이 아니냐, 이런 주장들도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조진웅 사건이 김현지를 덮는 데 일조할지는 몰라도 이재명의 과거를 들춰내는 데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커뮤니티에서는 조진웅보다 이재명이 더 초조한 것이 아니냐, 이런 반응까지 뒤섞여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박나래는 전직 매니저들로부터 직장 내 괴롭힘과 폭언, 갑질 등의 혐의로 고발당했습니다. 또 조세호는 조폭 연루설이 급확산되면서 개인 SNS 계정을 닫아버린 상태입니다. 이러는 사이에 김현지는 물론이고 국보법 폐지 법안에 대한 관심도가 갈수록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다행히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어제 SNS에 누구도 불편해하지 않는 국보법을 폐지하겠다는 것은 결국 대한민국을 간첩천국으로 만들겠다는 것이라며 이슈화에 나서기는 했는데 저들이 또 무슨 책동을 부를지 모를 일입니다. 정청래의 빈집털이는 실패로 끝났지만 민주당 내부 권력투쟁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좌경화 작업은 갈수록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조진웅이니 박나래니 조세호니 이런 연예인들의 추문이 잠깐 국민들의 이목을 가릴 수는 있겠지만 영원히 눈과 귀를 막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요즘은 매일매일 자고 일어나면 폭발력 있는 사건들이 터져나와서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지경입니다. 이런 와중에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똑똑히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